그래도 겉돌면서 할만은 하네. 주변 맴돌면서. 음흠. 음, 응? 음, 응? 오케이. 나의 컨이 어때? 멋지지? 그지? 응? 아! <laughs> 아, 나에게 안 맞는 인던이야, 여기는. 얘가 늦게 열려. 꼈어, 그래서. <laughs> 옆으로 샤샤샥. 걸렸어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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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아! 야, 아, 아. 응, 위에 있다. 사실 얘네들 이렇게 지나갔을 때 지나가면 된다? 부식. 확실히 이게 좀... 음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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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게 여기서 일로 갈 수 있는 일이, 그러니까 이런 걸 치우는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공개가 안 된 건지 지금은 갈 수 없는 건지 느낌이 그래. 아, 맞다. 아니, 밑에 어디 이거 누르니까 저기던데. 여기 아닌가? 맞는데? 이봐, 이렇게 지나갈 수 있잖아? 응? 어, 또 온다. 근데 저기 저거 그 씨앗 집었던 것 같은데? 아, 아, 아. 아, 꼈어! 어우야. 어우야. 더럽게 안 깨지네. 아이템이 모두 소진했어? 내가 그래서 좋은 걸, 큰 걸 들고 왔지. 에, 에, 에. 큰 거. 많이 채워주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 인던을 크게 만들어 놓고 보스는 왜 이렇게 조그맣게만, 조금 만들었는지 몰라. 인던 더럽게 길어. 응. 전사는 한 대 꿍 하면 애들이 대부분 죽거든. 스킬 하나 정도 쓰면. 근데 얘는 한 대 꿍 해서 안 죽잖아. 일단 모아서 이걸 쓰고 두 번째 스킬까지 써야 되는 게 큰 것 같아.
그러니까 어디 갇혀서 나오질 못해. 방향이라도 잘못 잡으면. 이씨. 에이. 누가 나를 깨우는가? 여기 거기구나. 두 번째. 아? 아하. 스킵. 피를 보자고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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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에헤. 와우. 예, 아프다. 언니, 우리 둘만 남았어. 아니구나. <laughs> 언니 소환, 아하. 이 언니가 막 소환하네. 아하.
아, 꼈어. 아니, 바로 저쪽으로 안 보는 거야?
어둠 속으로
아, 여기서 이쪽으로 하려면 삥 돌아야 되네?
일어나라, 어둠의 종복들이야!
아유, 어둠의 종복들은 왜 자꾸 이르, 깨우세요? 어딨어? 아하. 아! 예이. 날렸더니 이 언니가 막 움직이네. 그래도 전사보다는 근접하는 게 조금 쉽다. 왜냐면 전사는 진짜 딱 붙어서 그 앞에 가서 스킬을 땅 쳐야 되는데 얘는 나름 중거리라고 그게 좀 있네. 나름 중거리라고 완전 딱 붙지 않아도 카드가 날아가. 아, 어, 언니들 내려왔어. 저기요? 여기요. 여기 상자 어쨌어요? 언니들! 언니들 여기 보물상자. 아니, 이 언니들이 이거 안에서 죽였어야 되나? 와, 나 뭔가 억울한데. 억울한 상황이 자꾸 발생하는 것 같은데. 상자 증발했어. 이것들이 또 몰래 또, 응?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나? 응? 와, 이런.
거참. 아무리 봐도 이것들이 몰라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네. 팔아먹었어. 치명타 피해 증가.
깨어나 주십시오. 어둠의 주인이시여. 아무의 기운, 빛을 소멸시켜 주소서.
이거 다 깨어나든가?
랄리나 리스다.
피격! 저기 찍었지?
리스다.
그러고 보니까 쟤는 음흠. 아, 맞다. 이, 이가, 이거, 이거지? 아, 아. 와우. 아프시네. 저렇게 기절 한번 할 때만, 할 때 쪼록쪼록 때리고. 음흠. 촉. 혁. 음흠. 아. 아이, 스킵 불가. 아만, 아만 나오는 건 도대체 왜 이렇게 스킵이 불가야?
저 악마는 짙은 어둠을 두르고 있습니다. 빛으로 어둠을 소멸시켜야 해요.
빛으로 어둠을 소멸시켜야 해요.
조금만 더. 이제 거의 다.
어딨어? 아! 아, 시끄러운 놈들. 말은 더럽게 많아, 진짜. 아만, 힘 써봐, 힘. 아! 아이고! 거리가 안 닿는 것 같지? 거리 안 닿지? 아유, 어디로 가는겨. 아하. 아니야, 아니야. 나한테 그러지 마! 이런! 왜 머리 안 뜨지? 죽기.
지금이에요. 빛이 드는 곳에서 타나토스에게 황금 거울을 비춰주세요.
죽기.
암흑의 기운을 소멸시켜야 합니다.
큐. <laughs> 아, G는 계속 G로 하게 해주세요. 뭘 또 Q로 다시 누르라고. 어, 어떡하지? 어, 마우스 딴 데로 갔더니 딴 데 비추고 있으니까 다시 하래.
다시 가능한 것 같아. <laughs> 그래도 전사는 한 방 한 방 데미지가 워낙 아파서 가끔 한 번씩 붙어가지고 때려도 금방 하는데 얘는 뭐 많이 맞지 않고 그래도 야금야금 때릴 수 있네. 근처에서. 망했어요! 아이, 아파. 바닥 더럽게 아프네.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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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유, 범위 너무 넓으시네. 음흠. 뿅뿅뿅뿅. 안 돼, 안 돼. 공포라니. 저리 가, 꺼져. 죽어버려. 완료. 이히. 아.
수고했다. 검의 인장은 내.
둘이 가. 난 볼 일이 끝났다. 너희 둘이 놀아. 그리고 루팅. 타나토스 카스, 카드. 마법대?
오! <laughs> 나왔으나. 저런. 오, 목걸이 괜찮은데. 음, 좋군. 렙업했네. 세렌, 세렌디피티? 카드를 펼쳐 피해를 주고 카드를 접으면서 피해를 주고 날려버려? 흐트러 놓겠다는 거 아니야 이거는? 홀딩. 마법 방어력을 삼십 퍼센트 무시해. 치명타 삼십 퍼센트 증가. 쌓을 수 있는 최대 스택 중 첩수가 삼에서 사로 증가. 카드 증가 적용. 예예. 이런데 가면 뭐, 응? 뭐가 있어야 말이지. 응? 응. 뭘 열어주든가. 응? 어딜 가든가. 렙업하기가 확실히 좀 수월해진 것 같아요. 저분 진짜 몹 잡기 되게 힘들었는데 법사. 괜찮아. 좋아. 음. 그렇게 오래 안 해도 이십삼 레벨이면 뭐 괜찮아, 괜찮아. 원거리, 그러니까 전사보다는 얘가 조금 더 낫네. 격투가나 이런 거. 그러니까 네임 되게 불만인 게 다른 건 사-, 사실 상관없는데 그 네임드한테 근접에 붙기 힘들다는 점이잖아. 근데 얘는 그래도 약간 중거리라고 완전히 붙지 않아도 되니까. 음, 아이템 레벨 이십이나 차이 난다고? 저기 가면 백육십 개인가 바꿔야 되는데 넘어가서 바꿀까?
손님, 지갑 열 준비는 하셨어?
무사히 다녀왔군. 다친 데는 없어 보이는군.
아니 사실 스킬 어느 정도 보려고 하긴 했지만 이렇게 하려면 사십까지는 키워야 되는데 사십까지 키우기는 좀 힘들어 보이고 말이지.
등불에게 안부 전해주게.
아이코, 잘못 눌렀네. 응? 사십까지 내가 저기 할 것도 아니고 말이지. 어, 맞다. 이거 안개모스산.
물건을 보러 왔나?
안개모스산 여기 어딘고? 여기는 여긴가?
그런가 보군.
어서 오게.
어서 오게. 이렇게 변태캐 맛을 들이면? 아니야. 나는 좀 근접해가지고 맞으면서 하는 건 스트레스를 좀 받는 성격이라 별로 안 좋아해.
역병에 걸린 대원들은 없습니다.
부상으로는 가지 마십시오.
역병으로 죽은 시체는 피해야 합니다.
원거리를 좋아해, 나는.
끝이 없고 사방이 역병입니다.
여기에 원거리가 얼마 없는 게 좀 그래. 여기 어딘 것 같은데? 요 아닌가? 입장도 못하겠네. 오, 데미지가 좋아진 거냐? <laughs> 뭐가? 왜? 왜 이렇게 애들이 슝슝 죽지? 레벨이 어마어마하게 낮은 것도 아닌데 말이지. 왜 그런 거냐? 추격면적 그거 주니까 좋다. 스킬 저게. 목걸이! 에헤. 아니! 금방 인터넷에서 먹어온 거긴 하지만. 별로 좋지 않군. 귀걸이. 나 귀걸이 하나야? 그렇군.
지능. 음, 에이, 왔는데. 이렇게 된 거 그냥 아르카나는 이 정도로 맛보기 하고 전사를 계속 어떻게 해야 되나? 아니, 스킬이 말이에요. 계속 보면 쭉 이어야, 이어져 있는데 말이죠. 아, 더 이상 말이야. 응? 어, 여기에 뷰포인트가 있었어? 격투가? 거너? 격투하고, 격투가하고 거너는 저번에 한번 했는데 말이죠. 제가.
망할 거미놈들!
근데 이제 한 캐릭씩만 하긴 했습니다만. 에이, 진짜 좀 집에 좀 가자.
망할 거미놈들!
그렇죠. 거너는 배틀마스터 했어요. 아니다. 지금 개밥님이 했던 그 배틀마스터가 아니고.